안녕하세요. 웃자 규대표입니다. 오늘은 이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진행하는, 소진공에서 진행하는 이 정책자금들 중에 가장 많이 찾고 가장 많은 분들이 대상이 되는 일반경영 안정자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이게 이름 때문에 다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운영자금이니까 신청만 하면 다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는 조금 반대예요. 제일 기본이라서 예, 기본에서 많이 떨어지세요. 그래서 이 영상으로 누가 대상이고 조건이 어떻고 어디에서 막히는지, 그리고 승인 가능성 높이는 방법이 뭔지 이런 것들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반 경영 안정자금은 한마디로 소상공인이 사업 운영하면서 생기는 비용, 그러니까 운전자금을 지원하는 기본 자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 분기 신청은 일월 오일부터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숫자만 빠르게 이야기를 해드리면 지원 규모는 일조 이천이백억 규모, 그리고 대출 한도는 대표님 한 분당 일 년에 칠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금리는 정책자금 기준금리 플러스 영 점 육 포인트예요. 변동금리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통상적으로 한 이 정책자금 기준금리가 지금 한 이 퍼센트 초반대거든요. 대략적으로 했을 때 한 이 퍼센트 중반에서 후반 정도 나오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출 기간이 운전자금 기준으로 했을 때 오 년, 거치 이 년 포함입니다. 이게 일반적이고 뭐 연장하시면은 연장도 가능해요. 근데 여기에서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게, 은행에서 보기 좋은 형태로 사업을 정리해서 받는 기업의 융자 자금이다 라고 보시면 더 좋습니다. 한마디로 이 돈을 빌려주는 본질은 결국 똑같아요. 승인이 되려면 결국 사업 계획서와 근거들, 이 숫자들이 준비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착각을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업력 제한이 없다, 그럼 누구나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업력 제한이 상대적으로 다른 정책 자금에 비해서 덜한 건 맞아요. 일반적으로 소상공인 대상으로 운영이 됩니다. 근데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것과 누구나 승인되는 건 또 다른 얘기예요. 승인이 되시려면 사업에 관련돼서 우리가 더 잘할 수 있다, 지금까지 뭐 잘 됐든 안 됐든지 간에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다라는 거를 사업 계획서로 보여주셔야 됩니다. 소진공 자금이니까 은행보다 쉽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여기 대리대출이라고 나와 있죠. 이 대리대출이 보통 대리대출이 공단에서 확인서를 받고 은행에서 실행되는 구조로 진행이 돼요. 이게 공단에서 확인한다고 확인서를 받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최종 승인은 은행에서 대출 심사 로직을 기본적으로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착각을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운영자금이니까, 정책자금이니까 사용계획을 대충 써도 되겠지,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데 요, 요 부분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자금을 못 받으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운영자금일수록 더 대충 쓰시면 안 됩니다. 운영자금은 말 그대로 어디에 썼는지 이게 흐려지기 쉬운 자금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평가 단계에서 은행에서 반대로 이렇게 봐요. 이 돈을 넣었을 때 어디에다 쓰고 어떤 결과물이 나오지? 매출이 어떻게 올라가지? 비용을 어떻게 줄이지? 아니면 그냥 버티려고 하는 자금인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확인한단 말이에요. 결국 운영자금은 사실상 현금 흐름의 개선을 보는 거고 그 계획들이 명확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승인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자금 용도를 비용이 아니라 구조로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재고를 구입할 거다, 뭐 인건비로 쓰겠다, 마케팅으로 쓰겠다, 이렇게만 끝내시면 좀 약해요. 대신에 지금 우리가 자금이 막혀있는 부분이 어딘지, 사업이 막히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걸 풀어내려면 어떤 지표가, 어떤 수치가 얼만큼 개선이 되는지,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그리고 그 지표가 개선이 됐을 때, 수치가 개선됐을 때 그게 이 정책자금 융자를 어떻게 상환할 것인지 연결시켜 주시면 좋습니다. 이러한 현금 흐름, 매출 흐름이 있으면 운영자금이 단순히 소비가 아니라 하나의 기회, 그리고 전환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매출이 적어도 숫자를 반드시 정리하세요. 실제로 이 매출이 없거나 적으신 분들도 신청하시고 통과되십니다. 다만 숫자를 아예 안 넣으시면, 우리가 매출이 적다고 줄어들었다고 아예, 아예 안 넣으시면 추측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평가가 제대로 되지 않는 거거든요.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정말 내용이 없으면 최소한 한 장이라도 월 매출, 뭐 월 고정비, 변동비, 마진, 손익분기점, 뭐 이번 자금을 투입했을 때 변화되는 예상 수치, 이런 것들이라도 한 장, 최소 한 장으로 준비를 해보세요. 이게 있으면 은행에서 심사 단계에 질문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 질문이 적으면 적을수록 리스크가 줄어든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내가 일반 자금이 맞는지부터 확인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일반 경영 안정자금은 기본 자금이고, 상황에 따라서 뭐 청년고용 연계나 신용 취약이나 뭐 긴급경영 안정자금이나 재도전이나 다른 트랙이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더 잘 맞는 정책자금 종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반 경영 안정자금으로 가시게 되면 되더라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더 줄어든다는 거죠. 이 일반 경영 안정자금 지금 일월 오일부터 신청을 받고 있어서 많은 대표님들이 이 확인서 받으시고 은행에 가셔서 신청을 하시고 있는데 대부분이 잘 못 받으시거든요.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거든요. 은행에서 어떤 서류 준비해야 하라, 사업계획서 준비해야 하라, 뭐 예산 사용 계획서 준비해야 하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요구를 하니까 어려워하세요. 빨리 신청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청하실 때 한 번에 통과될 수 있도록 확실하게 준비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외업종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이 소상공인 정책자금의 제외업종으로 이렇게 있거든요. 뭐 도박기계나 뭐 주-, 담배 중개업이나 도매업이나 이 약국이나 뭐 성인용품 판매점이나 뭐 다단계 방문 판매나 통관업이나 뭐 몇 가지 있죠. 유흥주점업이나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부동산업도 그렇고요. 자금이 안 나오는 몇 가지 업종들이 있어요. 요거는 포함이 되시면 아예 안 돼요. 아예. 마지막으로 금리가 변동금리라는 거, 요거는 반드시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정책자금 기준금리 이 퍼센트대에 플러스 알파가 붙는 구조라서 분기 단위로 체감금리가 달라질 수 있어요. 물론 이게 달라지는 게 뭐 이 퍼센트대였다가 십 퍼센트로 올라가고 이 정도는 아닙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내 상환 계획 안에서 어느 정도 이 변동하는 금리에 따라 가지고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계획서 안에서도 충분히 녹여내야 된다라는 거죠. 정리하면 일반경영 안정자금 이천이십육 년도 지금 일 분기 시작이 됐는데 지원 규모는 일조 이천이백억 수준이고 한도는 연 칠천만 원. 그리고 이 확인서를 공단에서 떼주고 은행에서 직접적으로 대출을 해주는 구조다 보니까 그 은행의 대출을 가지고 계신 대표님들은 한도인 칠천만 원에서 좀 줄어서 받으실 수 있어요. 아예 기존의 대출이 너무 많으신 분들은 아예 대출을 못 받으실 가능성도 큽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해당되기는 하지만 반대로 현금흐름 구조나 자금 사용 계획서나 사업계획서나 명확한 사업적 수치, 명확한 사업 구조 이런 것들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고 준비가 되지 않으면 은행에서 심사 단계에 되돌려 보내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지금 알려드린 것들 반드시 꼭 체크해 보시고 조금 늦게 신청하셔도 돼요. 뭐 기본적으로 한 이 주 정도는 열려 있거든요. 지금 일주일이 채 안 됐는데 다음 주 월요일 날 신청하셔도 괜찮아요. 지금 신청하셔도 괜찮고, 다만 은행에 가셔서 최종적으로 평가를 받고 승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온라인에서 신청하시는 거를 다급하게 하시기보다는 진짜 내가 조건이 맞는 사람인지, 맞는 소상공인인지, 그리고 실제로 서류를 준비해서 은행에 찾아갔을 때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체크하시고 성공적으로 자금 확보하시길 바라겠습니다.